왕숙천은 포천시 내촌면 신팔리 수원산 계곡에서 발원하여 남서쪽으로 흘러 남양주시를 지나 구리시에서 한강으로 흘러든다. 길이 삼십칠 점 삼사 킬로미터이며 유역 면적 이백칠십 점 칠구 제곱킬로미터이다. 조선 태조 이성계가 상왕으로 있을 때 팔야리에서 팔 일을 머물렀다고 해서 왕숙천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. 그 밖에 세조를 광릉에 안장한 후 선왕이 잠들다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라는 설도 있다. 유역에는 광릉, 광릉수목원, 봉선사, 자연사박물관, 여경구 가옥, 밤섬 유원지, 동구릉 등 사적 및 관광지가 많다.